스타FS 서울 대 예스구미 에프에스의 경기 전해드리겠고요. 이창환 감독이 이끄는 스타FS 서울입니다. 최시홍, 김민구, 엄태현, 김윤영, 이민혁 선수가 스타팅 파이브로 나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출발합니다. 왼쪽이 흰색 유니폼의 스타FS 서울, 오른쪽이 주황색 유니폼의 예스구미 에프에스입니다. 자, 앞쪽 원민열이 공을 잡았고요. 왼쪽으로 연결됐습니다.
기회죠?
정성원, 정성원!
아, 아쉽네요.
오른쪽으로 정말 살짝 빗나갔습니다.
예, 아무래도 각도가 적었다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은 그래도 좋은 시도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자, 수비수와 골레이로 사이를 노렸던 정성원 선수인데요. 자, 박하늘 공을 잡아놓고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역습 전개하는 구미고요.
아, 일 대 일이죠?
원민열, 원민열 빗나갑니다. 원민열 한 명 벗겨내고 왼발 슈팅. 오! 지금 막아냈고요.
막았네요.
들어갑니다. 안쪽에 원민열 앞쪽으로 길게 처리했습니다. 자, 살짝 내줬고 오른발 막아냅니다.
기회가 됐었습니다.
최시홍의 선방.
예.
자, 지금은 또 강력한 슈팅이 나왔었는데요.
적정수에 잘 나와서 어, 잘 막아냈죠.
그렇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 출발합니다. 왼쪽이 주황색 유니폼의 예스구미, 오른쪽이 흰색 유니폼의 스타에프에스입니다. 공격권 가져가는 구미고요. 왼쪽 원거리 슈팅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골대 맞고 나왔죠.
공을 뺏어냈습니다.
예, 협력 수비가 들어갔죠?
직접 슈팅 빗나갔습니다.
아, 맞고 나갔죠?
네. 자, 구미의 프리킥.
색깔도 잘 보이지 않지 않을까요? <laughs>
네. 자, 왼발 슈팅 정면을 향했습니다.
아, 골로 들어가는 상황은 없을 것 같고요.
자, 네.
그래서
자, 천진우의 슈팅 막아냈습니다. 오른쪽으로 천진우, 천진우, 천진우 막아냈고요. 자, 일단 다시 공을 뺏어내는 예스구미.
예, 좋은 게 됐을까요?
안쪽 발이 맞고 굴절됐고요. 막아냈습니다.
아, 막아냈네요.
네, 최시홍 골레이로가 끝까지 집중을 잃지 않고 선방을 이어가 봤습니다. 자, 공격을 전개하는 예스구미입니다.
자, 좀 더 빨리 움직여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요.
왼쪽 웰링턴.
아, 못 맞고 나갔어요.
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한화생명 이천십구 이천이십 에프케이 슈퍼리그 칠 라운드 두 번째 경기, 예스구미 에프에스 대 스타FS 서울의 경기는 최종 스코어 칠 대 삼으로 스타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